중고차는 뉴정우모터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입니다.
김채연입니다.
자, 오늘은요 재밌는 차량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차량이 인기가 되게 많은 차량인데 4대나 나와 있어요.
일단은 독일차 BM 2대, 아우디 2대.
네. 네. BM? 아우디. 근데 저 질문 있어요. 익숙한 컬러들은 아니네요. 조금 특색이 있어요.
다 색깔이 달라.
아무것도 겹치질 않아요.
가격대가 2천만 원대 전후로. 근데 금액이 괜찮아.
3천 넘는 것도 있어요?
안 넘어요. 다 2천 밑에 2천 조금 넘는 거.
3천 언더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휘발유 하나, 디젤 하나.
아, 그거 하나하나씩.
비교를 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 나름 그래도 옵션도 괜찮고 금액대도 괜찮고 키로수도 괜찮습니다.
오, 딱이다. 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어떤 게 좋은지.
자, 2천만 원대는 수입차가 요즘은 많이 떨어졌어요.
네.
여러분들이 더 많은 차량을 보고 싶으시면은 네이버에서 정우모터스를 검색하시면 되고요. 또 저희가 월, 화, 수, 목, 금 라이브 방송하니까 라이브 방송 중에 또 저희가 또 주유권, 상품권을 드리니까요.
끝. 네. 추첨을. 네.
라이브 방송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바랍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아우디 먼저 할까요?
1번은 가시죠.
이제 요즘 아우디가 똥값이 됐어.
네. 아, 저렴해졌다.
진짜로. 아, 진짜.
저렴해졌다. 근데 왜 이렇게 내려왔지?
모르겠어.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만 진짜 이상하게 아우디가 힘을 못 써요. 아우디 딱 하면 뭐야?
아우디는 콰트로.
꽈트로, 그치?
아, 그쵸.
그치?
사륜.
아우디는 중고차다.
그리고 <laughs> 정답.
<laughs> 네, 중고차야.
네.
아, 이제 아우디가 이제 맞아. 아까 그 얘기를 왜 했냐면은 아우디가 이제 독일 3사 중에서 꽈트로 기술은 얘네가 제일 나아요.
아.
얘네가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아우디가 제가 이제 방송에서 몇 번 얘기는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만 이렇게 안 팔리지 유럽이나 미국 가보면 벤츠나 BM처럼 많이 팔려요.
네. 저평가되어 있는. 아, 그리고 외국에 약간 달리는 차 영화 보면은 아우디 A6가 많이 나와요.
맞죠. 많이 나와요.
아우디 계열이. 아세요?
그 유럽 갔다 오고 왔다 갔다 좀 해봤잖아.
아,
어땠어?
좀 봤어요?
많아요.
아, 진짜 많아?
근데 확실히 현대차보다 확실히 수입차들이 많긴 해요. 아우디, BM들이.
벤츠가 많아? 그러면 BM이 많아? 아우디가 많아?
오래된 차들이 많아요.
아, 오래된 차. 근데 이게 뭐냐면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기변병이 좀 심해.
네. 수입차인데 오래된 게 많아. 짧은 게 없어. 이게 기변병 심한 사람들.
아, 원래 야, 내가 아시는 분이 독일에서 주방장인가 식당 하다 왔거든. 내 사수가 그분이 그 얘기 하더라고. 거기는 보통 뭐 집에 있는 식탁도 기본 30년 쓴대.
아니 차를 다 오래 타시더라.
아, 진짜야. 30년 쓴대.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게 기변병이 심한 거야, 원래.
대표님 제일 길게 탄 게?
나 글쎄 5년?
저 1년 반.
5년?
나 2년 반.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성격이 좀 급해.
저긴 길게 타네. 진행중.
아, 그건 있어.
아, 이쁜 게 너무 많잖아.
아, 그리고 이제 지금 모르겠다.
네.
옛날에는 국산차들이 기술력이 딸려서 좀 많이 망가지고 막 그러는데 요즘 뭐 국산차도 많이 안 망가져. 근데 독일 차들이 보면은 독일 국민들이 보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차를 오래 타요.
네, 폼이 많이 올라와서.
너 아우디 타봐? 이거 아우디 타봤지?
아!
A3 타봤어요.
A3.
그치?
네.
A3 타봤지? 나는 솔직히 아우디는 많이 안 타봤거든?
아, 그러네?
근데 아우디가 뭐가 있냐면 벤츠는 뭐야? 딱 벤츠 하면 떠오르는 거.
승차감.
승차감, 럭셔리한 거.
아, 그죠?
그리고 이제 그 BM은 밟는 거지.
클래식 끼고. 밟는 거지.
아우디는 뭐 특별한 게 없어. 그냥 우아해, 그냥. <laughs> 평범한데. 아, 근데 그 나이트 맞지?
Light, light, light.
그래. 근데 아우디가 타보면 이 독일 3사 중에서 제일 차체가 무겁게 나가.
Light, light. 아, 그래요?
맞아요.
맞다니까?
바닥에 쫙 붙어가지고 찹쌀떡처럼
붙어서 가고, <laughs> 그리고 얘는 저 상시 사륜이잖아.
참 그래요? 아. 네.
꽈트로기 때문에 이 코너링 할 때.
아, 들 쏠려?
그치? 아, 당연히 들소리지. 아, 진짜 이거 아우디는 타본 사람만이 알아. 이 묵직하게 딱 붙어서 가는 느낌 있지?
찹쌀떡 마냥.
아, 진짜 <laughs> 맞죠. 딱 붙어서 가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아, 아우디 괜찮다니까.
아, 그런 게 있구나. 난 또 아우디는 안 타가지고. 네.
자, 아우디 A6 이제 40 TFSI 꽈트로 스포츠. 네, 꽈트로 스포츠. 얘가 신차 가격이 되게 비싸요. 이게 얼마냐면은 7,130.
그때요? 엄청 비쌌네?
비쌌어, 이게. 이게 이제 4000cc는 아니고 이제 40 TFSI가 2000cc 4기통이야.
아, CC 괜찮다.
그래서 연비가 얘가 괜찮아요. 시내 연비가 10km, 고속에서 12km 정도 나오고 소유자 변경 한 번 있었고 57,000km.
네. 짧다.
짧아요.
9년 된 건데.
그렇죠. 그리고 이제 얘가 좋은 거 뭐냐면 옵션이 괜찮아요.
네.
Smart cruise, head-up display, around에 전동 트렁크에.
네. 헤드업. 옵션이 지금 많이 들어간, 아, 꽈트로 스포츠라.
그죠. 근데 우리 사이트에 1990 나와 있는데 100만 원 사이에서 1890.
아, 아예 언더네.
그렇지.
꽉 언더네.
그리고 이제 이 차량 색깔이 좀 튀는 색깔이에요. 남색?
아, 남색인데. 하.
응? 뭔 색이야?
어려워요.
청
먹색.
아, 먹색은 아니야.
아, 이걸 뭐라고 해야 돼? 이거 혹시 아시는 분, 네임드 아시는 분 있으시면.
아, 근데 색깔이 나쁘지는 않아요.
네. 아, 이쁜데 이름을 모르는 거예요.
아, 요게 나는 보통 이제 아우디 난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 흰색이거든?
네.
그 다음에 쥐색.
화이트가 많이 나가죠.
근데 난 요 색도 괜찮아.
맞아요.
되게 뭘까 좀 세련됐어요.
그죠. 흔하지 않은 컬러이기 때문에 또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여기 LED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요.
네.
뭐 안개등 깨진 거 없고 꽈트로, 네, 4륜입니다. 라지에다 그릴도 깨끗하고 본넷의 도장 상태도 진짜 깨끗해.
네.
돌틈이 없어요. 깨끗하게, 네, 잘 나오고 전면 유리에 보시면은 또 썬팅이 돼 있기 때문에 썬팅도 안 하셔도 되고 위에 보시면 썬루프, 헤드업, 스마트 크루즈 옵션이 좋습니다.
네. 틴팅 컨디션도. 네. 어우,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헤더까지 없는 게 없어요. 빠진 게 없네. 네.
타이어는 이제 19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요.
네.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남아 보이죠?
타이어도 한 50% 이상 남아 있어요.
네, 새 것 같은 컨디션.
저 휠 깨끗하죠.
네.
자, 측면 쪽 보시면 뭐 사이드 미러 깨진 거 없고요. 앞도어, 뒷도어, 뭐 뒤핸다 깨끗해.
네.
스크래치도 없고
아, 나는데 요게 색깔이 되게 마음에 든다?
오묘하지 않아요?
그치? 요게 볼매 보면 볼수록 매력이 있어요.
네. 와, 근데 여기 안에 어쩜 이렇게 깨끗하지?
그치? 여기도 봐봐.
네.
도장면 깨끗하지?
엣지면도 그러고요.
여기 도어에 크롬 몰딩도 깨끗하죠?
워터 스팟도 없고요.
안쪽에 보시면 이제 시트가 얘는 이제 스포츠 모델이기 때문에 안에는 이제 벨벳으로 돼 있고요.
오! 스포츠! 네.
이렇게 부드러운 스웨이드 재질로 돼 있고, 여기는 가죽으로 이렇게 이중으로 마감이 돼 있고, 전동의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Two-way로, 네. 오. 네.
자, 뒤쪽 한번 볼까요? 뒤에도 네, 그렇죠?
아, 다 벨벳으로.
네, 깨끗합니다. 또 일단 상시 사륜이라 진짜 안전해요.
네. 그리고 여기도. 네.
근데 요게 사람들이 뭐 아우디가 뭐 야 꽈트로 뭐 겨울에 뭐 눈도 안 오는데 야 누가 꽈트로 타는데, 사륜이 타면 재밌어요. 나는 이제 거의 이제 벤츠를 타면 벤츠가 후륜 기반이잖아.
아, 그쵸.
근데 확실히 사륜을 타면은 이게 그냥 두 바퀴가 굴러가는 거하고 네 바퀴 굴러가는 게 다르거든.
안정감.
진짜 안전해.
네.
특히 코너링 돌 때 진짜 편합니다. 뒤에도 마찬가지로 앞뒤 타이어 50% 남아 있고요. 자, 후미 쪽을 한번 볼까요? 그렇죠. 요게 이제 16년부터 바뀌는 네, 매트릭스 네, 테일 램프입니다. 이쁘죠? 자, 듀얼 머플러 들어가 있고 감지기 4구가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가 또 들어가 있어.
아, 이게 포인트 다 들어가 있는 게 또 아니거든요.
근데 트렁크도 생각보다 되게 넓어, 얘가.
네. 굉장히 안쪽까지 넓기 때문에 디럭스 유모차 충분히 실으실 수 있습니다. 뒤쪽 틴팅 컨디션에도 울거나 기포 현상도 전혀 안 보이고, 중요한 건 아우디, 벤츠, BM 할 거 없이 안쪽에 분진 관리 정말 어렵거든요. 때가 깊숙이 쌓이거나 그런 것도 전혀 보이질 않습니다. 지금 쭉 외관 봤는데 지금 보이시죠? 화면 그대로 아쉽다는 부분이 전혀 보이질 않습니다. 시트 한번 보세요.
57,000km밖에 네, 주행을 안 했고요.
네.
일단 에어컨은 시원하게 잘 나와요.
빵빵합니다.
잘 나오고 핸들도 보시는 바와 같이 진짜 사용감 많지 않습니다.
네.
깨끗하고 위에 보시면 또 이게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오토 스탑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있네요.
네.
그리고 버튼 시동이 여기가 아니라 얘는 여기에 있습니다.
하단 쪽에 있죠. 네.
운전석의 열선, 조수석에 열선이 들어가 있고, 또 좋은 건 얘가 스마트 크루즈가 들어가 있어요.
오, 이연식이에요?
이게 있어요. 얘는 스마트 크루즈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아,
이거는 40 TFSI 꽈트로 스포츠 모델이기 때문에 이게 신차가가 7천이 넘었어.
꽈트로 스포츠라 들어가 있구나.
네, 여기 보시면 또 헤드업 들어가 있고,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얘는 이제 내비가 좀 구려요.
네. 네.
이게 여기 좀, 네, 내비가 좀 아쉬워.
아, 조금 아쉽다. 네.
이게 좀 크면 좀 좋을 텐데 내비가 뭐 안 좋은 건 안 좋다고 얘기해야 되는데, 뭐 내비는 그냥 포기하셔야 돼요. 내비는 뭐 큰 이가 얘네가 내비는 네, 후방 카메라, around도 있네?
어라운드가 있어?
네, around도 있어요.
그러네. 지금 제 손 보이시죠?
옵션 좋은데요? 맞아? around에 뭐 헤드업에 썬루프에 전동 트렁크.
끝판왕이네.
아니 좋다니까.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 있지.
근데 얼마?
주행거리도 짧지.
1,800만 원대입니다.
1,800만 원대. 조수석에도 보면은 시트 컨디션이 깨끗하고, 이건 이제 난또 얘가 좋은 게 뭐냐면 이 버튼에 이 누르는 소리가 되게 좋아.
네. 아!
아, 이 느낌이, 아, 딱, 아, 저, 이따 이거 눌러봐, 그냥.
느낌이 딸깍?
아, 이 느낌이 있다니까.
아, 약간.
이 느낌이 아, 그지?
아,
아, 이 쫀득쫀득한 게 뭔 얘기인지 알지?
쫀득쫀득하다.
중독되네.
요런 게 약간 있어.
아, 느낌이 좋다.
근데 얘는 지금 나온 신형도 터치감이 그래.
아, 햅틱을 넣고 좋다고?
요런 터치감이 되게 좋아. 요런 버튼 터치감이.
누름이 느낌이.
아, 이거 진짜 요거 되게 중요하다니까, 이게. 내가 봤을 때 이 차량은 꽈트로의 주행거리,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 있는 거.
이게 1890입니다.
그게 핵심인 것 같아. 근데 16년식 지금 이제 많이 떨어진 거야.
네.
옛날에 그래도 아우디 이런 거 살려면 한 2300, 2500 정도 줬었는데 진짜 아우디가 너무 똥값 됐어.
아, 맞아요. 이게 왜냐면 15년식부터 매트릭스 라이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전후로 가격 차이가 많이 났어요.
16년형부터 바뀌어 이게. 맞아요.
근데 얘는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래서 아우디는 물론 이제 보통 이제 독일차 타시는 분들이 이제 벤츠하고 BM을 좀 많이 타는데, 솔직히 독일 3사 중에서는 진짜 주행하는 질감은 BM이 제일 재밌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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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BM파.
그래서 BM을 타시는 분들은 벤츠를 못 타요.
조금 너무 천천히 나가.
왜냐하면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거의 이제 BM을 많이 타는 게 그래서 좋아하는 거고, 그렇지.
네. 아, 그런 것 같아. 대형차도 S클래스를 많이.
나처럼 이제 50대가 넘어가면은 주행 질감보다는 승차감이거든.
네. 부드러운 느낌이잖아.
그렇지. 근데 거기에 얘가 이제 아우디가 어떻게 보면은 중간은 아니고 이제 그 아우디 코리아가 좀 못했어, 얘네가.
중간?
<laughs> 왜 그랬냐면 얘네가 좀 안 팔리니까 막 세일하고 막 그랬단 말이야, 얘네가.
너무 저렴하게 내놨어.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막 프로모션이 너무 막 세일하고 하다 보니까 여기서 치고 저기서 치인 거야. 근데 결국은 지금도 보면은 벤츠가 항상 1등 하다가 BM한테 뺏겼잖아.
고급차 느낌이 너무 살아. 아, 밀렸죠.
아, 밀렸단 말이야. 근데 이제 얘네도 내가 봤을 때 세일 좀 안 했으면 좋겠어, 나는.
그러니까 세일을 오히려 너무 하니까 고급차 느낌이 사라져 버렸어요.
맞아. 맞아. 이게 퀄리티가 떨어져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아우디를 좋아하시는 맛 있잖아요. 쫀쫀한 맛. 야, 붙어서 가는 꽈트로 사륜.
아, 타보시면, 네.
이거 좋아하시는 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오늘 그래도 금액이 100만 원이 할인된 금액이니까 1890이면 뭐 괜찮아요.
1890 말이 됩니까?
근데 옵션이 너무 좋잖아.
다 풀옵션이었어요.
자, 우리가 이제 아까 휘발유를 봤잖아. 이제 얘는 디젤이야.
네. 무료 디젤.
그치? 디젤의 장점이 뭐야?
연비.
그치, 연비지. 자, 아우디 A6 35 TDI 꽈트로 프리미엄.
네.
얘도 이제 사륜입니다. 그리고 이제 얘는 이제 35 TDI 하면 3500cc인 줄 아는데 얘는 3500cc 아니 2000cc 얘도 4기통이야.
네. 얘도 부담이 없네.
그렇지. 그래서 연비가 좋아. 그러니까 얘는 그치, 연비 좋고 얘는 이제 1인 신조.
한 10? 네. 1인 신조예요.
서울 이제 은평구에서 매입해 왔는데 뭐 2000cc니까 일단 연비가 얘가 시내에서 14, 15?
얘 잘 나와요, 이거.
고속에서 16, 17 정도 나오기 때문에 일단 연비가 좋고 얘도 이제 미세누유 없는 네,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얘도 이제 full LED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 얘는 통풍 시트가 있어.
네. 옵션이 좀 괜찮구나.
아까 쟤는 통풍이 없었거든.
네.
얘는 통풍이 있어, 근데.
통풍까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신차가가 조금 더 쌌지.
네.
6,820.
아, 조금 한 200 정도 차이가 있었네요.
그렇죠. 근데 얘는 연식이 좋지.
네.
18년식.
아까 거는 16년식.
6년형.
그러니까 이제 뭐 휘발유 조용한 거 타시는 분은 저게 낫고, 이제 디젤은 아무래도 이제 주행거리가 조금 출퇴근 거리가 있는 분들은 이게 나아요.
네. 아,
근데 내가 주행거리가 짧으면 굳이 디젤 차를 타지 말아야 돼요. 왜냐하면 디젤 차량 DPF 특성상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은 한 80km 이상에서 한 최소한 30분 이상 달려줘야 이 DPF에서 찌꺼기를 태워주거든.
터트려야 되는데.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이게 그래서 디젤 차량들이 정비 비용이 좀 더 많이 들어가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
그런 부분, 네, 맞아요.
그래서 주행거리가 짧으시는 분들은 굳이 디젤 차를 탈 필요가 없어요. 그냥 휘발유 차 타세요.
네, 그래도 충분하다.
그게 더 이득입니다. 오늘 100만 원 할인해서 2290입니다. 근데 이 차량이 주행거리가 39,000 너무 좋지 않냐?
네. 아, 주행거리가 짧네.
이제 길난 거야.
이제 스타트인데, 그러면?
그리고 이제 연식도 18년식이라 연식도 괜찮고, 근데 색깔이 조금 호불호가 갈려요.
네.
이게 이제 색깔 명칭이 뭐냐면 자바 브라운.
네. 네?
자바 브라운.
자, 자바거라?
아, 색깔 명칭이 자바 브라운. 그러니까 쉽게 브라운이다.
아, 자바브라운.
브라운색이다. 근데 브라운에 이제 펄이 들어가 있는데, 근데 아우디도 보면은 이제 좀 젊은 분들이 많이 타요.
아. 네. 맞아요. 20대 분들도 많이 좋아하시고
네, 좋아하고 30대도 좋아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호불호가 좀 많이 안 갈리지.
가격이 저렴하네, 수입차인데.
아, 싼 거지. 야, 2018년식에 2290이면 이게 만약에 벤츠였다 얼마?
아,
3천대로 올라가요.
진짜 많이 비싸져요.
BM이었다 한 2500 넘어가요. 지금 보면은 2020년식도 8천만 원짜리가 4천만 원밖에 안 해.
아, 지금요?
많이 떨어졌어.
왜 이렇게 떨어져요?
안 팔리니까 뭐 어쩔 수 없잖아. 차가 아무리 좋아도 이제 수요층이 없으면 차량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지금은 다 떨어졌어.
아, 그쵸. 빠질 것도 없어요.
그래서 나는 그래서 지금 괜찮다는 거지.
네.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2018년식 네, 모델이고요.
네.
네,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컨디션 좋죠.
그리고 차 깨끗해.
네.
그리고 꽈트로. 네, 중요한 거 꽈트로예요. 네, 사륜이고 근데 범퍼 깨끗하지 않냐? 남바가?
전 이거 좋아요. 이 번호판이 깨끗한 차들이 잘 타더라고.
그지? 그지? 맞아. 아니 진짜 보면은 번호판이 지저분한 차 막 찌그러지고 막 스크래치 나면 되게 보기 안 좋거든요.
네. 아, 맞아요. 긁혀있고. 네.
네, 번호판 깨끗하고요. 뭐 운전석도 네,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어요.
네.
본넷에는 이제 펄이 들어가 있는데 되게 이뻐요.
와, 오묘한 컬러입니다.
그지?
정말.
근데 오늘 색깔이 안 겹쳐, 근데.
네. 그러네? 지금 하나도 안 겹칩니다.
안 겹쳐, 진짜로.
네.
자, 얘도 이제 헤드업 들어가 있어요.
무려 헤드업.
그리고 <clears throat> 헤드업, around는 얘는 없네. 헤드업 들어가 있고, 썬루프 들어가 있고, 전면 유리 글라스도 썬팅 돼 있네요.
네. 깔끔하고요.
타이어는 한번 볼까요? 타이어도 오, 괜찮은데? 지금 피렐리 타이어인데 많이 남아있지?
오! 짱짱한데요?
근데 휠도 깨끗하지?
네.
그죠? 휠 깨끗하고 사이드 미러하고 리피터에 네, 깨진 거 없고요. 이 엣지 부분에는 PPF 시공을 해놨네요.
네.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엔다까지 깨끗해요.
아쉬운 부분은 일단 아직 없어요.
네, 그리고 타이어도 앞뒤에 이제 피렐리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네.
뒤에도 타이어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70% 이상 남아 있고 휠도 네, 깨끗하고요.
깔끔합니다. 아, 워터 스팟.
자, 여기 보시면 또 여기 보시면은 도어에 있는 크롬 몰딩 깨끗하죠.
네. 깔끔합니다.
안쪽에 보시면 확실히 이제 이 뭐 키로수가 짧으니까 시트 상태가 보시면 사용감이 없어요.
시트 사용감이
근데 아까는 통풍이 없었잖아.
버킷도 깔끔하고.
근데 얘는 통풍이 있어.
네. 얘는 무려.
얘는 통풍이 있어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요.
네.
뒤쪽을 한번 볼까요? 근데 뒤에는 진짜 거의 앞에만 탔나 보다.
그런 것 같은데요?
그지? 뒤에는 사용감이 없어.
네. 지금 시트 사용감도 아예 없고 핸들도 새 거예요.
그지? 뒤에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
네.
앞뒤 피렐리 타이어 들어가 있고. 자, 후미 쪽을 한번 볼까요? 근데 후미도 얘가 18년식 꽈트로잖아.
네.
근데 후미도 진짜 깨끗해요. 거기다 얘도 이제 전동 트렁크.
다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는 게 포인트죠. 안쪽으로도 보시면은 깔끔하고 안쪽. 그러니까 여기 보통 보셔서 뭐 먼지나 뭐 아니면은 물이 찬 건 없는지 부고가 그대로 있진 않는지 봐주시면 좋아요. 틴팅 컨디션도 지금 후퍼 옵틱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중요한 건 뱀비아 진짜 안쪽에 있는 휠 안쪽에 있는 분진 체크만 잘 하셔도 깨끗한 차 건집니다. 측면으로 넘어와도 문콕, 스크래치, 붓터치, 워터 스팟 전혀 없습니다.
아우디의 이런 묵직하고 쫀쫀함이 있어요. 이게 꽈트로 4륜이고요. 핸들 열선이 있네요. 그리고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고, 이제 아까는 통풍이 없었잖아.
네.
얘는 통풍이 있어요.
네, 얘는 무려. 네.
얘는 통풍이 들어가 있어요. 희한하게 또. 그리고 조수석에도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오토 스탑, 전자 파킹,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그리고 예?
대표님, 버튼 시동 거는 하이 글로시가 엄청 깨끗해요.
아, 여기?
오, 말이 되나?
아, 그냥 주행거리가 3만, 4만도 안 뛰었어요.
우와.
후진 넣었을 때 보면은 짜잔, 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위에 썬루프 있죠.
아. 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헤드업 있죠. 조수석에도 시트 컨디션 좋아요. 그리고 이 키만 봐도 이제 차주의 성격이 나오죠.
<laughs> 근데 이 차키 쓰시는 분 다 좋은 차주분, 앞에도 좋은 차주분.
아, 진짜로 이 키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차량 관리의 끝판왕은 뭐다?
네. 네.
차 키다.
차키다.
진짜로. 그래? 김관동 그래 안 그래?
근데 이 케이스 쓰시잖아요.
진짜. 저도 그 케이스 있어요. 아, 그래?
네.
네, 차 키가 이뻐요 진짜로. 근데 이 차는 딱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색깔 때문에 좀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는데, 나는 좀 이렇게 뭐 평범한 거 싫고 약간 좀 튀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아까 있잖아, 브라운색, 자바 브라운.
아, 네. 트렌디함. 네. 자바 브라운.
네, 자바, 그냥 브라운 아닙니다. 자바 브라운. 한번 잡아봐라. 자바 브라운이에요.
아, 색깔을 잡아봐라.
근데 진짜 깨끗하게 잘 탔다.
네.
핸들도 깨끗하고요. 전면 센터 쪽도 버튼까지 먹고.
네.
근데 에어컨이 되게 시원해요.
시원한가요? 냄새 안 나나요?
안 나요. 진짜. 잘 탔습니다, 여러분. 7년 밖에 안 됐어요.
18년형이니까. 네.
근데 신차가가 얘도 뭐 한 7천만 원 가까이 됐는데 오늘 판매 가격이 네, 2,290만 원.
네. 괜찮죠?
괜찮죠?
네. 우와.
아우디 휘발유 하나, 디젤 하나를 받고, 이제 BMW 5 시리즈.
네.
아, 또 명차죠.
아, 얘가 제일 많이 팔리지 않았을까요?
많이 팔렸죠.
네.
수입차 중에서는 어떻게 보면 가성비가 제일 좋은 게 520D예요.
아, 그쵸.
물론 뭐 불이 나서 이슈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많이 팔렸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팔렸죠.
자, BMW 520d M Aero Dynamic Pro입니다.
네. 다이나믹. 네.
BM은 뭐다? M이다. 네.
MSP 필수입니다.
자, 2016년 11월식이고요. 소유자 변경 한 번 있었고 주행거리가 11만 3천 킬로.
네, 평균 주행거리고.
그죠? 이제 다이나믹 프로가 뭐가 좋냐? 얘가 옵션이 좋아요.
프로가 지금 빵빵 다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죠? 스마트 크루즈, 서라운드, 전동 트렁크, 헤드업 디스플레이, LED 헤드램프, 뭐 디지털 계기판까지 다 들어가 있고 신차가가 6,300이고요.
네.
얘가 우리 사이트에 1,770 나와 있는데 오늘 100만 원을 할인했어요.
50이 아니라 100.
100만 원이. 그래서 1,670만 원. 원래 얘도 원래 그 다이나믹 프로 에디션 같은 경우도 이게 작년까지만 해도 2,000이 넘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왜 이렇게 떨어졌지?
근데 금액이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교환 이력은 두 개가 있어요. 본넷이랑 조수석의 휀다 두 군데만 교환 이력이 있고요.
네.
또 일단 이 차량은 이제 디젤이기 때문에 일단 연비가 좋아요.
연비. 그쵸. 장점이죠.
아, 그리고 보면은 깨끗하지 않아요?
엄청난. 되게 깨끗하던데. 아니, 대표님 보닛 봐보세요.
응? 보세요.
이게 9년 된 차가 이런 컨디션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라이트도 보세요. 이거 복원한 거 아닙니다. 원래 제치예요. BMW 그릴 깨끗하죠?
LED 헤드램프. 네.
에어덕트 부분 깨진 거 없죠? 운전석도 어댑티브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네, 어댑티브.
자, 근데 본넷도 뭐 아까 체인 매니저 얘기 따라 깨끗해요.
짱이죠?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여기 글라스에도 썬팅 돼 있는데 좀 진하게 돼 있네요.
네. 네.
썬루프 들어가 있고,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뭐 타이어도 한 40, 50% 남아 있네요. 휠 깨끗하고 여기 M, 네, M입니다, 여러분.
네.
M 에어로 다이나믹입니다.
M, M팩. 네.
사이드 미러 깨진 거 없죠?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까지는 보면은 여기 PPF 시공을 해놨어요.
하단 스커트 라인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여기도 바꿔놨어요. 원래 여기 이제 크롬 몰딩인데 물때가 많이 끼니까, 네, 나도 이게 더 깨끗해.
아. 근데 저 이거 좋아해요.
그냥 블랙으로 싹 해놓는 게 훨씬 더 깨끗합니다.
네.
물때도 안 끼고요. 안에 오시면 브라운 시트, 흰색의 브라운 썬루프 끝났습니다.
브라운 시트. 브라운.
깨끗하죠?
옵션도 꽉 차 있습니다. 핸들 왼쪽에.
네, 다이나믹, 네, 보시면 프로 에디션, 프로 에디션, 네, 풀옵션이에요.
요게 포인트죠.
거의 다 이 정도면은. 뒤에도 사용감 많지 않고요. 뒷좌석에 또 저것도 있어요.
열선까지.
열선도 들어가 있고 뒤에는 진짜 사용감 많지 않습니다. 뒤에도 금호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뒤에도 타이어 tread가 한 40% 정도 남아 있네요.
자, 후미로 넘어와서 한번 보면요. 뒤쪽 범퍼 쪽에 있는 크랙, 스크래치, 엣지면에 혹시 모르는 붓터치도 전혀 보이질 않고요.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기 전에 위쪽 보셔도 일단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면 손세차 위주로만 하셨던 것 같아요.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안쪽 수납 공간 굉장히 깊게 들어가 있고 하단 쪽 그리고 안쪽에도 수납 공간 조그맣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보시면서 틴팅 같이 함께 보시고요. 주유구 하단 쪽에 스크래치가 좀 많이 남는 편인데 전혀 없죠. 범퍼와의 이색이나 단차도 보이질 않고요. BM인데 휠이 이렇게 광난다? 그러면 이 차량은 무조건 손세차한 차량이라고 장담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제 BM을 볼 때 몇 가지 이제 보는 게 있는데, 첫 번째는 버튼 까짐이 있냐 없냐.
아, 풍향.
버튼 까짐.
네.
보통 보면은 BM이 고질병이 이 송풍구가 잘 까져요.
맞아요. 그 풍향 버튼이 꼭.
네, 지금은 이제 크롬으로 나오는데 이 당시만 해도 크롬이 아니었거든요. 이제 관리가 안 된 차량들 보면 버튼 까짐이 많고 요것도 많이 까지는데 일단 중요한 거 버튼 까짐이 없고요.
아. 네.
핸들도 깨끗합니다. 왜냐면 핸들도 요게 이제 M Aerodynamic이라 좀 약간 달라요.
근데 여기 원형 다르고, 네.
네, 3포크로 나와 있고요. 기존 거 좀 두툼한데 확실히 심플하게 나와 있고, 아까 얘가 이제 뭐 다이나믹 프로 에디션이 뭐가 좋냐?
두껍죠.
스마트 크루즈. 차선 이탈이 있어요.
옵션이 끝판왕입니다.
이게 진짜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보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내비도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도 화질 깨끗하고요. 아, 확실히 이제 관리가 잘 된 차량은 뭐다?
키 케이스.
키 케이스가 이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와, 이 하이 글로시가 되게 깨끗해.
대표님. 광이 스크래치가 없죠.
아, 진짜로 이거 되게 잘 탔습니다.
이게 관리가 어려워요.
여러분. 이렇게 관리를 잘했습니다. 여기도 이제 브라운으로 깔맞춤이 되어 있는데 확실히 이제 블랙 시트보다는 브라운 시트가 훨씬 더 화려해요.
아, 그쵸.
여기도 보시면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Surround view 볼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있죠.
드라이브 놔주시면
서라운드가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서라운드도 들어가 있어요.
선명해요. 네.
헤드업까지 들어가 있고 나름 그래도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도 이 정도면은 웬만한 옵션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아니, 금액이 많이 떨어졌어요.
가격대가 말이 안 되게 내려왔어. 1000 중반이잖아요.
지금은 그래서 수입차 입문용으로 타기 난 딱 좋은 게 이 차예요.
그러니까 1000 중반대로 가장 많이 접근하실 텐데 얘는
그리고 이제 좋은 거는 이제 얘가 많이 팔렸잖아요. 많이 팔렸기 때문에 부품 구하기도 쉬워.
아, 부품 애프터마켓이 네.
애프터마켓에서 진짜 웬만한 520D 다 웬만하면 다 구해요.
어렵지도 않아요.
정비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고요.
네.
아, 내가 그냥 1,000만 원대 중반에 그냥 좀 재밌게 타고 싶다, 좀 달리고 싶다, 그럼 얘예요.
심지어 연비까지.
거기다 연비까지 잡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1,000만 원대 중반에 진짜 수입차 중에서 가성비가 좋은 차량 딱 찾으면 1등이에요.
진짜 당연합니다.
520D입니다. 자, 이제 네 번째는 이제 얘는 휘발유예요.
가솔린.
아까는 디젤이었잖아요.
가솔린 아이. 네.
528i M Aerodynamic Pro Edition.
아, 다 똑같은데 가솔린으로.
그렇죠. 근데 똑같이 16년식이에요.
네.
저도 12만, 얘도 12만인데 얘는 이제 미세누유 없는 무사고에 얘도 스마트 크루즈, 차선 이탈, 헤드업에 어라운드에 전동 트렁크까지.
네. 네.
근데 얘는 사고가 없어요.
오, 네.
근데 가격이 비슷해. 얘도 1,790만 원.
아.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도 M팩입니다. 일단 얘는 색깔이 약간 남색이에요.
네이비 남색.
근데 원래 이게 BM이 원래 요 색깔이 좀 많이 팔렸습니다.
상징이었죠? 맞아요.
LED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에어덕트 라인, 라지에다 그릴 깨끗하고 adaptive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단. 네.
본넷의 도장 상태도 깨끗하고 얘도 헤드업이랑 중요한 거, 이 around가 있어요.
네. 네.
얘도 옵션 좋아요.
오!
이 around 있어.
오!
서라운드가 아니라 around가 있어요. 얘는 M팩 들어가 있고요.
네.
전면 유리에도 썬팅 돼 있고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가 지금 23년도 타이어인데 뭐 타이어도 지금 한국 타이어인데 50% 이상 남아 있고요.
네.
사이드 미러하고 리피터 깨진 거 없고요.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네, 이 친구도 깨끗하고요. 휘발유 모델입니다. 안에 보시면은 얘도 브라운 시트. 아까도 이제 브라운이었잖아.
정말 이제 화이트냐 남색이냐.
얘도 브라운에 M팩이 들어가 있고요.
네.
스마트 크루즈의 차선 이탈이 지원이 됩니다. 자, 뒷좌석에도 저 센터 쪽, 네, 열선 들어가 있죠.
네.
그리고 앞뒤 똑같이 콘티넨탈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후미 쪽 한번 볼까요?
자, 후미로 넘어와서 보시면 정말 똑같죠? 뭐냐면 MSP 라인도 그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컬러 그리고 디젤이냐 가솔린이냐 고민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도 역시나 하단까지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쭉 넘어와서 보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차량들은 오늘은 다 굉장히 깔끔하게 타셨네요. 주유구 하단 혹은 휠, 그다음에 쭉 측면으로 넘어왔을 때 여기 정말 미세한 붓터치 하나, 티클만한 거 하나만 지금 확인이 됐습니다.
일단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디젤 차량보다 연비는 안 좋지만 일단은 정숙성 그리고 정비성도 좋습니다.
네.
아무래도 디젤보다는 휘발유가 정비하기는 조금 더 편해요. 스마트 크루즈의 차선 이탈, 위에 썬루프, 그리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네.
운전석에 열선, 조수석에 열선. 이 친구도 버튼 까짐이 없어요. 스마트 키 들어가 있고요. 오토 홀드에 전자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들어가 있고, 아까 어라운드 있었는데 한번 볼까요?
아, 네.
아니구나. 서라운드네요. 보시면 네, 서라운드 들어가 있죠.
동일하게 서라운드로.
그리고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지원됩니다. 전자기어봉 들어가 있고요. 키도 네, 두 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두 개.
이 친구도 이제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블랙 시트보다는 훨씬 더 화사하게.
화사하죠. 네.
근데 이 친구도 잘 탔어요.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잘 탔습니다.
깔끔해요.
오, 에어컨도 네, 시원하게 잘 나오네요.
빵빵합니다.
BM 두 대, 아우디를 두 대를 보여드렸는데요. 가격대가 그렇게 부담스러운 가격대는 아니에요. 2천만 원 밑으로 두 개, 2천만 원 위로 두 개를 보여드렸는데 국산차도 좋지만 수입차도 지금 이제 금액이 많이 떨어져서 가성비가 되게 좋아요.
네. 네. 뿐만 아니라 저희는 오늘 나온 차량들은 정말 100만 원만 내시고 3일 동안 시승하시고 점검을 해보시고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왜 이연식대 사면 100보다 배꼽이 더 크다지만 저희는 그 확률을 정말 많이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아, 근데 오늘 나온 차량들은 실질적으로 이제 요게 뭐 S클래스라든가 아니면 뭐 아우디 A8이 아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정비하는데 그렇게 정비 비용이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부담이?
내가 봤을 때는 뭐 막 1년에 한 150 정도?
그러면은 생각보다 괜찮지 않나요?
그 정도면 돼요.
네.
왜냐면 이제 국산차가 소나타 기준이 1년에 정비 비용이 6, 70, 그랜저가 8, 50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따지고 보면 그렇게 또 큰 차이도 아니네요.
그렇죠. 근데 이제 얘네 친구들은 뭐가 좋냐?
네.
BM 같은 경우는 운전하는 주행 질감이 있잖아요.
타보면 달라요.
그리고 이제 아우디도 마찬가지입니다.
맞아요.
이제 BM은 뒤에서 딱 운전하면 뒤에서 뭔가 누가 밀어주는 느낌.
아, 뒤에서 맞아. 뒷팀이 좋아.
그렇지. 근데 꽈트는 뭐야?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고.
안정감.
운전해봐야 돼. 이거는 왜 독일 차를 타는지 직접 타보고 느껴봐야 이 차의 진가를 알 수 있어요.
아, 그치. 아우디가 나한테 맞나? BM이 나한테 맞나?
그렇죠.
타봐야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면 일단 3일 시승 서비스 신청을 해서 꼭 타보세요.
네. 네.
진짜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타면 달라요. 보통 타면 반품이 쉽지가 않아. 타고 싶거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여러분들이 타보고 점검하고 뭐 그래도 마음에 안 든다, 편하게 반품하셔도 됩니다.
네. 네.
네, 수입차 입문용으로 타기 좋은 4대를 보여드렸는데요.
네.
오늘 차량도 재밌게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네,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지금까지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채였습니다.